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? 음,
어, 하필이면 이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.
그건 무슨 소리요?
어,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. 아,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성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. 에, 총알이 가장 중요한 것을 지나갔다 이 말입니다.
뭐요? 이보시오! 이보시오! 의사 양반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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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정을 취하세요.
아유! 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, 내가 고자라니! 내가!